비비크림, 비비.
씨씨크림,
비비크림 둘 다 사용하고 있어요.
피부에 여드름 흉터가 좀 있는 편인데 그거 가리려고 커버력 때문에 항상 사용하는 것 같아요.
피부에 잡티가 많아서 커버력을 위주로.
피부톤 맞추려고 샀어요. 화사해 보이려고.
Darkening.
그 darkening 때문에 써요.
피부 보정을 위해서 많이 사용합니다.
아니요, 저 계속 바꾸고 있어요.
광고 보고 샀는데 피부 톤도 안 맞고 darkening도 심하고 해서 잘 안 맞아요.
잘 안 맞는 게 많으니까 아직 그래도 피부가 정상적이지 않아서 자꾸 바꾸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저도요. 한 번에 한 개를 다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바꾼다고.
커버가 조금 떨어진다거나 아무래도 이제 흡착력이라든지 그런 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.
이것저것 써봐도 저한테 딱 맞는 그런 건 별로 없더라고요.
딱 맞는 거요?
딱 맞는 거요? 그런 거 없던데?
그런 제품 있으면 바로 사죠.
바로, 바로 사죠.
그런 게 있어요? 대박.
그런 게 있으면 바로 사죠.
나오면 대박, 대박.
<laughs> 대박. 어? 정말요? 그럼 당장 사자.